안녕하세요 여러분, 푸르미 다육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제가 어제 토요일 모임 갔다가 깜빡하고 여기 베란다 문을 안 닫은 거 생각이 나서요. 지금 아직 일곱 시가 안 됐는데 깜짝 놀라서 일났거든요. 아, 다행히 지금, 지금 일곱 시가 안 된 시간이고, 여기 베란다 온도는요, 제가 나오자마자 확인했는데 사 점 구 도거든요. 아, 그래도 영하가 아니어서 아직 기온이 어제 요 근래 지금 아, 음, 아침 저녁으로만 영하 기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제 햇살이 너무 좋아서 지금 어제 여기 걸이대에 나갔던 아이들도 둘르지 않고 제가 잤거든요. 아, 깜짝 놀라서 일났습니다. 여기 지금 라울을, 제가 키우고 있는 라울이 총출동해서 나오는데요. 와, 라울은 지금 조금 해가 밝아지면, 제가 지금 아직 해가 완전히 뜨진 않았거든요. 아, 좀 이따가 해가 뜨면 괜찮은지 여러분께 한번 확인해 봐 드릴게요. 아, 정말 깜빡 잠들어서 아침까지 자고 일어나니까 아, 정말 멘붕이 오네요. 며칠 전에도 제가 창문을 이거보다는 좀 적게 열어놓긴 했지만 이렇게 창문을 다 열어놨습니다. 저기도 다 열려 있고요. 어제 또 햇살 좋아서 이래 물까지 다 줬는데 아, 갑자기 창문을 열고 잤다는 기억이 나서 이렇게 새벽에 영상 담아 본답니다. 조금 더 밝아지면요, 여기 잇꽂이 아이들도 있거든요. 아, 지금 기온은요, 뭐 되게 춥진 않네요. 영하 기온이 아니어서 지금 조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어, 제가 며칠 전에도 문을 다 열어놓고 잔 그 기억이 나서 그때도 계속 놀랐는데, 그때는 오늘보다 더 이제 아침에 한 영하 일 도 정도 됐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때도 이 아이들 괜찮았는데, 또 어제는 물 준 아이들이 많았고 여기 거리, 그때는 걸이대 나간 아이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오늘은 어제는 걸이대에 나간 아이들도 있어서 지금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여기 일부 빈자리는 이제 물 준다고 같은 자리고요. 이렇게 새벽에 또 처음으로 제가 영상 담아 본답니다. 이게 아침에 이 아이들 얼굴이 어떤지 제가 다육이 키우고 처음으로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아이들을 살펴본답니다.
아, 그래도 생각보다는 아침 공기가 지금 그렇게 차갑지는 않습니다. 또 오늘 일요일이네요. 바깥이 좀 시끄럽습니다. 아, 깜짝 놀랐네요, 진짜. 어제 여기 파티션에 있는 여기 조금 아팠던 아이, 조금 부실한 아이 제가 물을 다 주고 갔거든요. 주고 어제 친구 만나러 신나게 외출을 하고 왔습니다. 어제 친구 만나서 안에는 못 들어가니까 공원에서 한 칠천 보를 걸은 것 같습니다. 간만에 상쾌하게 걷고 왔는데 자기 전에 닫아야지 하다가 못 닫고 제가 잤네요. 자, 제가 좀 더 밝아지면요, 한번 더 저기 걸이대에 나가 있는 특히 라울을, 아, 아마 밤 사이에는 영하가, 영하로 내려갔을 텐데요. 아, 라울 상태를 한번 여러분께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밝아져서 지금 라울 상태를 확인하고 있는데요. 와, 괜찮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아, 이제 드디어 노숙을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봄날이 왔네요. 지금 뭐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더 탱글탱글 예뻐 보이네요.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 반 정도 됐는데요. 어, 어제는 그래도 아직 제가 키운 지가 일 년 정도 된 아이들이라 뭐 되게 뭐, 음, 묵은 아이들이 아니라서 되게 많이 걱정을 했었거든요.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지난 지금 시간이, 어, 베란다 온도는 한 이 도 정도 늘어났습니다. 한 육 도 정도 됐고요. 아, 일 도 정도 늘어났네요. 아까는 한 사 점 구 도였잖아요. 와, 이렇게 밤사이에 이렇게 창문 다 열어놨는데도 괜찮네요. 아, 하나하나 뭐 자세히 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정말 그 냉해에 취약한 아이들만 확인해 보면 그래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더 본답니다. 라울이요, 괜찮습니다. 아마 간밤에 뭐 그렇게 영상은 아니었고 한 영하 그래도 뭐 최저 일, 이 도는 안 됐을까요? 여기 잇꽂이한 여기 마커스도요, 뭐 되게 여리여리한 아이인데도 괜찮습니다. 하나도 온 게 없네요.
자, 염좌도 괜찮습니다. 염좌도 괜찮고 이렇게 바로 앞에 창문을 열어두고 밤새도록 있었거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창아이 분갈이 한 아이들도 이렇게 있는데요. 괜찮습니다. 아, 그래도 한 번 정도 이렇게 이제 어, 기온에 이에 이글이 적응하고 나면 더 괜찮지 않을까요? 여기는 신랑이 분갈이한 라울인데도 이 아이도 뭐 안에서 창문을 이렇게 열었지만 괜찮네요. 잇꽂이 아가들도 볼게요. 잇꽂이 아가들도 그렇게 무리 없이 잘 있습니다. 완전 바깥에 생으로 있는 아이들이 아니어서요. 창문만 열어놨다고 해도 지금 기온에는 안전해 보입니다. 이제 뭐 서서히 이 아이들 걸이대에 나가서 이렇게 적응해도 될 것 같네요. 뭐 여기 어제 물을 한 세 번에 걸쳐 상면으로 계속 줬던 이제 다육인데요. 창아이들도 너무 쪼글거려서 좀 더, 더 선별해서 이렇게 물을 주었답니다. 여기 하월시약과 아이들도요. 제가 분갈이를 다시 했었거든요. 저번 주에. 이렇게 괜찮습니다. 더 뿌리에 물 빨, 물을 빨아들이는 게 좀 속도가 좀 났으면 좋겠네요. 이 아이는 너무너무 쭈글거려서요. 지금 이렇게 오늘 더 한번 보고 뭐 날씨 보고 물을 한번 더 줄 생각도 있답니다. 이렇게 뭐 다육이 키우면서요. 조금 한 번씩 놀랄 때가 있습니다. 한 번씩 깜빡할 때도 있고요. 창문을 열어놓고 잔 때도 뭐 한겨울에는 정말 정신을 바짝 이제 차리고는 키우고 있답니다. 근데 이제 서서히 봄이 오고 이러니까 마음이 조금 더 순해지는 그런 날도 있네요. 오늘 이렇게 뭐 한번 아침에 이웃님들 또 일요일에 한번 인사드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